몇 시인데 지금. 아, 사람 오라 말아야. 아, 몇 시야?
아, 진짜.
아, 사람 이렇게 오라 가라야. 그냥 각자 가서 하면 될걸.
아니, 바로 옆에 사는데 뭐가.
아, 바로 옆에 살아도 그냥 각자 가면 될 거 아니야. 화장 뭐하러 와? 뭐 예쁘게 이혼할래? 나 간다, 이제. 바로 간다.
그 길 저번에 거기 막히니까 내가 알려주는 길대로 가.
잘 알려줘봐, 그러면. 뭐야, 여기. 여기 맞아?
왜 맞아, 내려.
아, 여기 식당 아니야. 식당을 왜 와, 또?
시간 많이 남았잖아. 밥이나 먹으면서 얘기하게.
아, 미쳤나봐, 진짜.
아, 몰라.
아.
아, 배고파.
몇 끼를 같이 먹냐, 몇 끼를 같이 먹어, 진짜. 아,
제 보쌈정식 2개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뭘 이렇게 많이 시켰어.
봐봐, 반찬이 어마무시하지? 내가 이러니 먹고 싶겠어, 안 먹고 싶겠어?
다이소 이게 얼만데.
12,000원의 행복이야.
네, 된장찌개 따로 시킨 거야?
다 포함이라고.
근데 12,000원이라고?
그래. 이런 회사가 어딨냐고. 먹고 가야겠어, 안 먹고 가야겠어?
아, 알았어.
어때? 음. 음.
그 원금 상환하고, 뭐 남은 또 빚 있잖아, 빚. 그거 n분의 1 해가지고, 달달이, 응? 내 말 듣고 있어? 아이, 진짜.
그걸 n분의 1을 왜 해? 내가 뭐 일을 하는 처지야, 지금?
응? 다른, 저기 뭐야, 집담보 그거 다 깨지면서 원금 상환해야 되고, 어? 아, 나 그냥 먹으려 했다니까 왜 잘라?
너무 크잖아.
아, 진짜.
아니, 생각해줘도 난리야, 진짜. 아유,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나, 정말. 그 이자를 어떻게 같이 갚느냐 말이야.
내가 어떻게 하라고. 당신 일 안 하는 거까지.
원금을.
내가 당신 직업까지 내가 다 보여줘야 돼, 그러면?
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니?
당신 저기 뭐야, 상해보험부터 생명보험 다 있잖아. 그것도 당신 거 당신이 알아서 해, 이제. 응?
진짜 사람이 못됐네. 못됐어.
내가 다 내준 거 아니야, 지금까지.
그걸 갑자기 그렇게 끊어버리면 그럼 어떡하라고, 나는. 좀 시간을 주던가.
끊어버린 게 아니라 당신이 알아서 내라는 거지, 당신 거는.
그러니까 그러면 일자리 구할 시간을 주던가.
당신 보험은.
그렇게 갑자기 끊어버려 그러면 난 어떡하라고.
그러니까 나랑, 어? 이혼 생각이 있고, 어? 그럴 때 당신도 빨리, 빨리 알아봤어야지.
그러니까 시간을 달라고.
기다려주고 있잖아, 늘. 응? 오늘도 당신 식당으로 와가지고 내가 또 기다려주고 있는 거잖아, 법원 가고 싶은데. 늘 기다려주고 있어, 늘. 당신 뭐 맨날 뭐 살 빼면 엄청 예뻐질 거라고 해가지고. 내가 지금까지 당신이랑 결혼해가지고 10년 동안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, 살 빼는 모습 보려고. 못 봤잖아. 맨날 이렇게 먹으니까. 언제까지 기다려줘야 되는데, 살 빼는 모습을 보려면.
시댁 가족 단톡방은 나 언제 나갈 수 있는 거야? 얘기를 언제 할 거야?
기다려, 기다리라고. 기다려. 당신도 늘 기다리라고 하잖아.
나 어머니가 뭐 열무김치, 총각김치, 뭐 파김치 보내준다고 할 때마다 나 마음이 너무 불편해. 얘기를 빨리 하라고. 맨날 이모티콘 하트 표시 보내는 것도 나 좀 힘들다, 사실.
아, 그러면 조용히 나가기 해. 조용히 나가기. 조용히 나가.
그래서 어떻게 조용히 나가기를 하니?
그 넷플릭스랑 디즈니 플러스, 그다음에 티빙. 이제 가족 아니면 그 못 본 거 알지? 너 거 아이디 그거 못 써. 당신 따로 따로 그 가입해야 돼. 그러니까 비번 아이디 그런 거, 어? 공유할 생각 없으니까, 어? 당신 내 걸로 들어가지 말라고. 응?
아유, 쫓아나서 사람이 참.
아이디 저기 들어가지 마야지.
아유, 사람이 참. 아주 그런 거는 또 정확하게 아주 나누지?
당신이 얼마나 많은 혜택을 보면서 사는지 알겠지?
뭐 대단한 거 했다고 아주 생색은 또 혼자 다 내고 있네.
응? 아무튼 나랑 갈라서면은 남자 없이 혼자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한번 겪어봐.
그럼 당신 그 바느질은 어떻게 할 건데?
누가 요새 바느질을 해? 안 해도 돼. 빨리 가자.
아우, 잠깐만. 아, 배가 이렇게 알싸하게 아프지?
아유, 화장실 가.
아, 나 그날이야. 야.
아이씨, 뭐 어떻게 하라고. 아, 빨리 도장 찍게.
어머, 어떡, 아, 잠깐만. 나 약국 갔다가 저기, 일단 연락할게.
뭔 소리 하는 거야, 갑자기. 봐. 아이씨, 또 이럴 줄 알았어. 아이씨. 계산이요. 아.